기억할 수 있도록 스피드 퀴즈를 만들었습니다. 자, 틀리면 처음부터 다시 돌아가서 영원히 풀어야 되는 과학의 늪에 빠지게 됩니다. 자, 퀴즈를 시작하겠습니다. 만약에 물리 변화면 물, 화학 변화면 화 이렇게 외쳐주시면 돼요. 다 같이. 빈 스캔 물, 화, 화학 변화, 물리 변화, 물리 변화, 화학 변화, 물리 변화, 화학 변화, 물리 변화, 물리 변화, 화학 변화, 물리 변화, 물리 변화, 화학 변화. 그 다음 화학 변화, 물리 변화, 물리 변화죠. 그 다음 화학 변화, 물리 변화, 화학 변화, 물리 변화, 화학 변화, 물리 변화, 화학 변화, 물리 변화, 화학 변화, 화학 변화, 물리 변화, 물리 변화, 화학 변화, 물리 변화, 화학 변화, 물리 변화, 물리 변화, 화학 변화, 물리 변화, 물리 변화, 화학 변화, 화학 변화, 물리 변화, 물리 변화, 화학 변화, 물리 변화, 화학 변화, 물리 변화, 화학 변화, 물리 변화, 화학 변화. 이렇게까지 해봤는데요.